점심 식사를 하러 하고 나서 한 100m 정도 걸어가는데 교회 숫자를 세어봤습니다. 100m 안에 5개가 넘게 있어요. 심지어는 건물 옆에 또 교회가 있어. 간판이 붙어 있어요. 그렇게 정말 교회가 홍수처럼 많이 있는 그것을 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아주 예전에는 시골에 산 위에 올라가서 그 마을에 빨간 십자가 등이 쫙 켜 있는 거 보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어요. 정말 아름답게 보인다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것을 보고 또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되게 막 안 좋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목사가 돼서 교회가 그렇게 동네에 정말 갖가지 교단의 교회들이 그렇게 간판을 걸고 나름대로의 교회의 특성을 이렇게 표어를 해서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쫙 써놓고 사람들이 와주기를, 보아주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하시는가? 교회가 무언가? 저는 그러한 모습의 교회들을 보면서 교회가 상품화되는 것 같은, 여기 교회는 이런 게 있고 이 교회는 이런 게 있고, 이 교회는 뭐 목사님 말씀이 좋고, 이 교회는 뭐 찬양단이 교수들급으로 돼 있고, 여기는 뭐 주일학교가 잘 돼 있어서 뭐가 좋고, 그 중에 하나 내가 마음에 드는데 골라가지고 다니다가 또 마음에 안 들면 애들이 학원 끊듯이 그 교회 끊고 다른 교회로 옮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기독교인의 모습 속에서 정말 교회가 나에게 있어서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되는지, 또 소중하게 생각조차 갖고 있는지 한번 교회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의 교회관을 한번 말씀을 통해서 정립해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단 넘겨주세요.
예, 교회. 그러면 인터넷에 바로 나옵니다. 사전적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따르는 공동체. 설명 안 해도 너무 잘 아시겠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뭡니까? 가장 기초적으로 그리스도가 뭐예요? 민준 형제, 그리스도가 뭐예요?
예.
모르는 게 당연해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근데 성경에 보면 기름 부음 받은 분 직종이 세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래서 제사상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많이 나오진 않지만 딱 한 번 나와요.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부었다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계급장을 주면서 아, 너는 분대장이야. 또 여기 계신 분, 당신은 대대장입니다. 당신은 단장입니다. 사단장입니다. 그렇게 임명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또 하나 누가 남았어요? 기름 붓는 거? 하나님 앞에서 왕. 왕도 하나님께서 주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사람 위에 머리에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세웠어요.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는데 세 가지의 그러한 모습, 직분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 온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대제사장의 모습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땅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선지자의 모습으로 기름을 부어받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만왕의 왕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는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정말 대단하신 분이세요. 대제사장이기도 하시고 선지자이기도 하시고 왕이기도 하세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아멘도 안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다고요. 근데 그분이 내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이 하나가 됐어요. 여러분과 연합됐어요. 그래서 성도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찬양에서 나와 있잖아요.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선지자와 같은 그러한 은혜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근데 말로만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정말 여러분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합니까? 주님으로 고백한다는 거는 당신은 나의 주인 되십니다. 주인께서 명령만 하시면 내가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겠습니다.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않겠습니다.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당신은 나의 주인 되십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의미가 있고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귀한 이 교회를 너무 많다 보니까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아요. 옛날 어른들 말씀에 교회에서 쫓겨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교회를 나오지 마라. 그런 어른들의 말씀들이 많이 있었어요. 왜? 교회를 쫓겨나는 거는 예수님으로부터 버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요새는 그렇지 않잖아요. 조금 다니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뭐 옮겨버려요. 예수님의 몸이 하도 많으니까 여기 마음에 안 들면 저기 가지 뭐. 예, 교회는 여러 종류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지만 첫째, 무형교회로 또 유형교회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유형교회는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것처럼 새생명교회 또 무슨 교회 무슨 교회 하는 것처럼 지역에 있는 지역교회를 말합니다. 우리 눈으로 보이는 교회. 그리고 무형교회는 시 공간을 초월한 전 우주적인 그리스도의 교회다. 뭐 되게 막 거창하게 막 그러니까 막 되게 이야기가 힘들죠. 예.
지금은 이 땅에 살아있지 않은 예전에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아니 아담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백성들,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 안에 살아갔던 그 백성들이 바로 무형교회의 백성이에요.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런데 이 구약교회는 국가적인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스라엘. 첫 번째는 족장부터 시작했겠죠. 그죠? 족장부터. 아담부터 이르러서 쭉 내려오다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족장 시대를 거쳐서 이제 사울 왕이 되고 다윗의 왕, 그 다음에 쭉 왕을 내려오면서 국가적인 형태를 이룬 그런 구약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교회. 신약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하는 교회가 바로 신약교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어떤 교회에 속했을까요? 신약교회이기도 하고 또 성령의 교회이기도 합니다. 넘겨주세요. 이렇게 안 넘어가냐. 네, 에베소서 1장 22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네, 됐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굽니까? 네, 어느 교회 가면 교회의 주인은 목사다. 어느 교회 가면 또 교회의 주인은 장로다. 많이 싸웁니다. 교회의 주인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에요. 그 교회를 세운 설립자도 아니고 개척한 목사도 아니고 교회의 주인 되시는 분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의 일들을 할 때에 어떠한 한 사람의 뜻을 따라서 그 사람의 목표와 비전을 따라서 교회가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항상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그 비전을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교회의 대표 되시는 분, 교회의 우두머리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생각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리고 23절, 교회는 몸이니 그리스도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라. 예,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신데 머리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교회가 몸이래요. 근데 교회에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지 않습니까? 몸의 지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몸은 각 기관이 다 각기 역할을 하듯이 가르치는 교사도 있고 목사도 있고 뭐 이런 일 저런 일 하는 사람들 다 나름대로 역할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지체들이 모여서 교회의 몸을 이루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지체가 교회를 떠난다? 죽는 거예요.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지면 말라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혼자 신앙생활 한다고요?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지금과 같이 모여서 제가 설교를 하고 또 예배 인도를 하고 찬양단은 같이 모여서 찬양 예배 준비하고 또 우리 집사님들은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할까 같이 의논하고 또 목회 계획을 같이 또 수립하고 우리 성도들은 또 성도들이 해야 할 일들을 하시겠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충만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그 목표는 온 세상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목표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인 줄 믿습니다.
아멘.
넘겨주세요. 그러면 마태복음 16장 16절, 네, 빨간 글씨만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의 공동체를 고백하는 사람들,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교회의 권세가 이만큼 대단한 거예요.
교회의 권세가 원수마귀의 모든 권세를 이길 수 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교회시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우리도 원수마귀를 이길 수 있는, 원수마귀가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해치 못하는 귀한 존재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네. 넘겨주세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교회를 지켜야 할 이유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꼭 지켜야 될 이유. 여러분들은 교회를 지켜야 할 이유를 충분히 마음속에 새기고 정말 내가 목숨을 바쳐서 교회를 지켜야 되겠다, 그런 각오를 갖고 계십니까? 6.25 때처럼 공산군이 밀고 내려와서 예수님 사진을 보고 밟으면 침 뱉으면 살려줄게, 그럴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제시대 때도 그렇게 했다고 하죠. 갑자기 또 죽는 얘기하니까 조용하시네요. 심각해지시고. 첫 번째, 우리가 교회를 지켜야 될 이유는, 내가 교회를 지켜야 할 이유는 예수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살아계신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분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것을 신앙 고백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래서 우리들 하나하나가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래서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몸을 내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맞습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교회 바깥에는 어떻습니까? 세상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점점 점점 문 닫는 교회가 많아진다고 해요. 없어지는 교회가 많아진다고 해요. 여러분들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좀 큰 교회 가서 같이 오후 예배 때 이렇게 주일날 청년부 예배를 같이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대강 자세히는 아니고 대강 물어봤어요. 그래도 난다긴다는 큰 교회들 청년부 얼마나 모이냐고.
몇만 명씩 교회는 되는 교회도 청년부 100명이 잘 안 모인대요. 그 정도로 청년 크리스찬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점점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지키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이 앉아서 통합주둔지에서 이 나라를 지키고 부모 형제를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에서 교회에 앉아서 신앙의 자리에 앉아서 교회를 지키는 것, 곧 나를 지키는 것이고 이 땅에 살아가는 내 부모 형제들 원수 마귀로부터 지키는 것. 할렐루야.
아멘.
원수 마귀들은 우리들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하잖아요. 아차 마음을 뺏기면 나도 신앙을 잃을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부모 형제들, 사랑하는 친구들 신앙을 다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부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 여기에 계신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용사 군종 형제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셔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권세를 주셔서 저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저들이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게 해주시고, 저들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증거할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마음속에 기도를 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지켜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다 같이 찬양 부르겠습니다.